넌 뭐야?
까브라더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까브라더스의 세상까기 박준규.
박성규입니다.
예, 이 새해 또 이 신년을 맞이해가지고 아니 또 병자가 됐어. 어, 예.
아, 야, 이거 제가 일월 일일 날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지금 입원을 했어요.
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까기를 너무 하고 싶어서 예, 이렇게 도망쳐 나왔습니다.
예. 아, 아유, 참, 이 인간이 불쌍해.
예.
어, 이거 뭐야 이게.
이게 지금 <laughs> 예.
자, 일단 저 뭐 이렇게 저 차 대 또 기계 대 인간, 인간 대 기계로 또 이렇게 맞짱을 뜨는 이렇게 또 귀염을 더하고, 음, 어, 또 이제 이거 또 다 챙기는 거 아니야, 이거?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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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그렇습니다.
아, 일단 뭐 보험사랑 뭐 할 일이니까 그건 나중에 얘기를 하고, 예.
지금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든 뭐 지금 이제 성규 형님 빨리 이렇게 좀 이렇게 쾌유를 좀 바라는 의미에서 저희가 오늘 또 준비한 주제, 오늘 저 미네르바, 예,
네. 야, 난 미네르바 미네르바 그래가지고 이제 교통사고에 이제 병원에 있을 때라 미네르바, 사랑의 비와이씨, 비너스, 그다음에 쌍방울 레이더스.
예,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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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무슨 네이 어떤 게 좀 떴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구만 그게.
어, 어.
아,
예, 자, 그렇습니다. 이 미네르바가 뭔가 일단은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한번 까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르바, 미네르바라는 것은 아유 꼬야 이게. 미네르바라는 것은 이제 인터넷 논객이에요. 예, 이제 쉽게 얘기하면 이제 리플러, 예?
예, 그쵸?
예, 리플 다는 사람인데 이제 그 사람 아이디가 이제 미네르바. 어, 그래가서 인터넷 논객. 이제 요분이 이제 일반 리플에 이제 이렇게 일반 뭐 글에 리플을 달았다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별 화두가 안 됐지만 이제 뭐 경제나 사회 시사면에서 이제 날카롭고 좀 신랄한 비판을 어, 했다 이거죠.
어, 그렇죠.
음.
그중에 뭐 맞는 부분도 있겠지만 틀린 부분도 있겠지만 날카로운 적중력을 보여주는 그런 날카로움으로 인해서 나, 많은 어떻게 보면 경제 대통령이다 이런 칭호를 받으면서 이제 좀 떠오르는 급부상하는 미네르바가 됐는데, 아, 일단 나라가 아, 너 때문에 이십억 달러를 우리나라 손해를 봤다 이래가지고 수갑을 채워서 지금 구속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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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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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자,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정말 큰 화두가 지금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한두 가지가 아닌데 왜 굳이 우리 정치계에서 경제계에서 이 미네르바라는 이런 어떻게 보면 이런 계륵 같은 마녀 사냥을 선택했는지 저희는 답답하게 그지 없습니다.
아,
얘 그지 새끼들, 이 그지들이야.
아, <laughs>
이거 엉뚱하고 지금 정작 중요한 거는 서부 이촌동 같은 데 있잖아. 아, 발 조심해.
아, 오케이야.
어, 서부 이촌동 같은 데 지금 어, 사람들 막 저거 어, 지금 막 다 지금 막 저 지금 희생당하고 지금 정작 그런 거는 없고 어,
예. 그렇죠. 지금 용산 그쪽 재개발의 진실도 모른 채 우리는 미네르바 하나에게 뭐 화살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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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가 화살을 던지게끔 만들고 있는 그런 조장을 하고 있지 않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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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언론몰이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예.
어, 어,
아니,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 강만수 장관께서는 아, 고환율 정책을 써라 했다가 나중에 저환율 정책도 쓰면 되지 않겠는가.
어, 어, 그렇지. 어. 아우, 존나 세 이게.
우리 또 이명박 대통령께서도 아, 달러에 대해서 뭐 많이 보여면 부자가 되고 나는 <laughs> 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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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이제 예전에 공식 저 석상에서 발표를 했어요.
네.
달러를 너희가 가지고 있어봤자 개털이다.
예. 네.
기업에서는 달러를 좀 풀어라.
야,
그래가지고 저거 이거 지금 저 개딸 된 거 아니야? 그 가지고 있었으면 부자 되는 건데 지금.
그렇죠. 우리 취임 때도 그랬어요.
어, 어,
주식을 사면 이제 부자가 될 것이다.
어.
아니, 세 토막이 났어. 지금 반 토막이 아니라 지금.
그리고 어 뭐 경제 발전은 뭐 칠 점 몇 프로까지 우리가 끌어올리기. 지금 이 점 이 퍼센트야. 이제 개, 개박살 났어.
그것마저도 지금 거의 뭐 희박한 상태인데.
어. 어, 그거마저도 어떻게 보면 보장되지가 못한 상황이죠 지금.
아니, 그러면은 그렇게 해서 끼친 이십억 달러 이상의 손해, 때로는 펀드 매니저들 막 자살도 하잖아요.
예. 어. 어. 어.
그건 누가 책임질 거냔 말이죠, 그거를.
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걸 정작 책임져야 될 정부에서는 뭐 저 개싸움이라 하고 있고, 아니 무슨 케이원 격투장이야.
예.
무슨 소화기 들고 있잖아. 아니 개판이야 개판 오 분 전.
그 국회의장 다 부시는 거 우리 세금으로 내는 거 아니야, 그거?
아, 내 얘기가 그 얘기를.
<laughs>
그거 누구도 그거 웃으면 안 돼요, 형. 그거 그거 왜 웃어 그거를.
아, 맞다, 맞다. 응.
그거 누구 돈으로 알고 다 우리 돈으로 하고 우리 주머니에서 나오고 우리 서민들 저 세금으로 다 하는 건데 내가 침까지 나중에 흥분해가지고 그런 개 같은 정치 언제까지 할 거야. 너네 이념 때문에 있잖아 죽어가는 건 밑에 있는 저 딸거지들이 다 죽어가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 정작 중요한 거는 인터넷 저 미네르바 농객이 아니라니까. 그 안에 숨어있는 거대한 주제를 있잖아. 정부에서는 지금 은폐, 엄폐하고 있어요 지금. 이 개 같은 수작 이게 뭐야 이 개수작.
빨리 용의 발톱을, 용의 발톱을 보여줘! 아, 아,
자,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좀 이렇게 흥분할 약간 저희가 좀 가라앉은 상태에서.
아, 신경성. 아, 아, 예.
그러니까 이거 하지 마. 그 왜 신경을 써? 남들이 보면 여기 다쳤는데 지금 여기 다친 줄 알 거 아니야 지금.
아, 아, 예, 예.
어? 자, 그렇습니다. 이 미네르바라는 어떻게 보면 개 같은 존재. 정말 이 먹어봐야 진짜 어? 이제 먹, 아, 이게 뭐 먹자니 좀 저거.
예.
아, 그냥 정말 이거 아무 진짜 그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이 경찰에서 뭐 어?
예, 어떻게 보면 불쌍한 시범 케이스에 불과하지 않을까.
삼, 어, 삼십 대 백수 아니야. 아이 그런 놈 잡아다가 지금 뭐 하겠다는 거야?
예.
그 사람이 얼마나 뭐 이거 이걸로 해가지고 얼마나 손해를 끼쳤는데 정치인들이 손해 끼친 거에 비하면 정말 세 발의 피야 이거.
예, 그렇죠.
어.
그렇게 치면 나머지 정치인들은 다 사형이요.
어, 그렇지.
<laughs>
맨날 이거, 이, 어? 취임 전에 있잖아. 요거 존나 썰 풀어가지고 취임 되면 있잖아.
아.
말 바꾸기식. 언제까지 국민들을 농락시키고 자유주의 민주주의 사회에서 언제까지 너희들의 어, 이렇게 시다바리를 해야 돼 우리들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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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미네르바는 그저 인터넷에 자기 의사를 피력한 논객일 뿐이고, 어, 그런 논객을 잡아다가 이십억 손해 끼쳤다고 잡아놓은 검찰일 뿐이고, 어,
예. 예. 예, 자, 그렇습니다. 정말 이 거꾸로 돌아가는 사회, 상식이 안 통하는 이 대한민국 언제까지 이대로 갈지 우리 국민들은 반드시 어떤 대책을, 응수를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예, 국민들이 화나면 무섭다는 걸 알아야 돼요.
음. 예, 알아야 돼. 이 개 같은 정부, 이 정부가.
자, 일단 아프니까 좀
어, 자, 이만 저희 까브라더스 물러갑니다. 저희가 많이 부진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를 보고 한 거는 다 이유가 있어요. <laughs> 아, 있어, 이유가.
<laughs> 내 까기를 자주 하라고!
자, 자, 이만 저희 물러갑니다. 저희의 이름을 기억해주세요. 저희는 까, 까, 까브라더스입니다.
까! 까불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